안녕하세요. 성베드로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김대한입니다. 테니스 선수에게 많이 생긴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지만 운동선수뿐만 아니라 손목이나 팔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질환으로 정신의학적 명칭은 외측 상과염입니다. 어, 손에서 팔꿈치까지 이어지는 근육과 힘줄은 위팔뼈의 아래쪽 부위에 부착하게 되는데요. 이 부위를 상과라고 합니다. 어, 팔 근육을 과하게 사용하다 보면 이 부위의 힘줄이 만성적인 미세 파열을 일으켜서 염증을 일으키고 통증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팔꿈치 바깥쪽 부위의 힘줄에 손상이 생긴 것을 외측 상과염, 즉 테니스 엘보라고 하고, 반대로 팔꿈치 내측 힘줄 부위에 손상이 생긴 것을 내측 상과염, 즉 골프 엘보라고 부릅니다. 테니스 엘보와 골프 엘보의 가장 큰 차이점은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가 외측이냐 내측이냐입니다. 일반적으로 테니스 엘보는 팔꿈치의 외측에서 서서히 진행하는 통증으로 전완부의 외측으로 방사되고 주먹을 강하게 쥐거나 손목 관절을 능동적으로 신전시키는 동작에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문고리를 열거나 주전자에서 물을 붓거나 회내전 상태에서 물건을 들어올릴 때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골프 엘보의 경우 주관절 내측의 통증을 호소하며 손목 관절을 굴곡시키거나 회외전 상태에서 물건을 들어올리거나 세수를 하는 동작에서 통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 동작을 제한하고 휴식을 취해야 하며 염증 반응을 감소시킬 목적으로 진통소염제를 복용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치료에도 호전이 없을 경우에는 체외 충격파 치료나 스테로이드 국소 주사를 통해 통증을 감소시킬 목적으로 제한적으로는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보존적 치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지속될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의 방법으로는 관절경적 치료와 개방적으로 절개를 하는 치료의 방법이 있습니다. 관절경적 치료의 경우는 이, 삼 밀리미터의 미세한 절개를 통하여 관절경을 삽입하여 염증 조직 및 이완된 힘줄의 기시부를 절제하는 방법으로 최소 침습적이고 관절 내 병변을 진단, 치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방적 절개 방법의 경우 이완된 힘줄의 병변을 절제하고 재부착을 시킬 수 있으며 수차례 주사와 관련된 인대의 약화로 인하여 불안정성이 동반될 때 필요한 방법입니다.
어, 손목과 팔의 반복적인 동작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손목의 스트레칭을 자주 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과도한 사용이 있을 경우에는 보호대를 사용하고 마사지를 틈틈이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